국회에서 유료 방송산업 정상화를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무엇보다 과다 경쟁으로 악순환에 빠진 국내 방송시장에 대해 전문가들이 내놓은 지적과 대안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윤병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상파와 케이블 방송, IPTV 등 치열한 방송통신 경쟁 속에 놓여있는 국내 유료 방송 시장. 비정상적인 출혈 마케팅과 제도의 혼돈 속에서 투자와 서비스 개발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기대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에 국회에서 유료방송 시장의 올바른 성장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있었던 SKT하고 CJ헬로비전의 통합 문제, 이 과정에서 무산됐거든요. 무산된 것이 무산을 시키면서 정부가 나가고자 하는 방송 산업에 대한, 유료방송 산업에 대한 정책이 무엇이냐. 통상 CNB 같은 데서도 또 디지털에 소외된 시청자를 위해서 8VSB 같은 걸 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청자를 위해서 정부의 정책을 선도해서 나간 기업이 추가적인 부담을 가져오게 되는 불합리한 행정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이런 분들도 한 번 더 강조할 필요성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발제에 나선 이재호 교수는 유료방송 시장의 위기를 몰고 가는 문제로 8VSB에 대한 지상파 재송신료를 지목했습니다. 케이블 방송이 지상파 방송을 채널에 실어주는 대가로 치르는 지상파 재송신료는 현재 유료방송의 주수입원인 수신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데도 모자라 지상파는 8VSB 전환 시청 가구에까지 재송신료를 물리려 하고 있습니다. 8VSB는 아날로그 TV로도 고화질의 디지털 방송을 볼 수 있게 하는 정부의 방송 정책입니다. 지상파 이상의 다양한 채널을 보기 위해 유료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의 시청료가 고스란히 지상파로 나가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업계 간의 합의된 대가 산정 기준도 없고 지급 방식의 일관성도 없어 궁지에 몰린 케이블 방송 시장에게 재투자를 통한 콘텐츠 발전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설명입니다.
어떻게 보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 아닌가 보여진다 이거죠. 컨텐츠를 재판매하는 효과를 그대로 지금 누리고 있는데, 아니면은 지금 거기에 배를 갈라서 120, 30만 정도 되는 가입자에게 400원씩 똑같이 일률적으로 소송 걸어가지고 받아서 아예 이 사업자가 망하게 만들 것인지, 유료방송 사업자가 망하고 나면은 지상파는 어디 가서 이 컨텐츠 대가를 받을 것인가.
6명의 전문가 토론에서도 지상파가 8VSB에까지 손을 대는 것은 공영방송의 역할이 아니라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적어도 방송 복지의 또는 방송의 공공성이나 지역성의 한 축을 담당했던 건 케이블입니다. 그걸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사실 아날로그 서비스의 성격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상파도 초창기 이 부분에서 동의를 했기 때문에 재전송료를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도 사실은 이 재전송 산정에서 제외하는 게 저는 논리적으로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송신 대가 산정 이 부분이 굉장히 매년 힘들어합니다. 이 부분은 정률제 말씀하셨는데 이제 정률제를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전문가들의 지적에 대해 정부 정책 담당자들도 현실적인 상황을 낫게 할 개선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좀 더 근본적으로 풀어드릴 부분이 많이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유료방송 발전 방안과 맞춰서 8VSB를 좀 더 활성화해드릴 수 있는 고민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절차를 지켜야 할지, 그리고 재송신 대가 산정함에 있어서 어떠한 비용 편익 요소들을 고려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담아서 저희가 재송신 가이드라인을 마련할 계획이고요.
2시간으로 예정된 토론은 1시간을 더 쓰며 업계와 정부의 지상파 재송신료 산정에 대한 발전안을 남겼습니다.
8VSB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디지털 방송을 저렴하게 또 그리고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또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또 일반 국민들에게 공적인 관점에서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서비스입니다. 그럼 공익기여도가 크다라고 되는 부분은 결국은 방송사업자가 져야 할 공적 책무를 8VSB가 CMB를 통해서 이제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당연히 공적 기여분에 대한 일종의 인센티브라는 것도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8VSB에 대해서는 공적인 기능을 고려해서 예외적으로 CPS가 면제되던가 또는 CPS에 대해서 별도의 정책 접근이 필요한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 9월로 예정된 국정감사에서 이번에 제기된 문제들은 방송통신 분야의 주요 이슈로 다시 등장할 전망입니다. CNB 뉴스 윤병철입니다.